내일부터 다시 출근해라. 투서는 서민경 부장이 쓴 걸로 밝혀졌어. 아무 문제 없으니까 걱정 말고 출근해.
더 쉴 거야.
누구 마음대로 쉬어?
내가 쉬고 싶으면 쉬는거지.
안 돼. 무슨 자격에 쉬어? 내가 쉬라고 해야 쉬는거지.
다정아,
너 내가 유명한 소속사랑 계약할까 봐 그게 싫어서 출근도 안 하고 버티는 거지?
그런 거 아니야.
어쩜 이렇게 애가 겉다르고 속다를까. 잔말 말고 출근해. 내일 아침에 애 앞으로 올 테니까.
영신이 출근 안 할 거야. 사장님께 전해달라고 하더라.
이게 뭐예요?
사직서겠지?
사직서요?
영신 쉬어야 돼 지금. 난 들어간다. 회사 잘 다녀와라.